반갑습니다. 마인드티비입니다. 제가 이제 이티에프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공부하게 된 이티에프의 투자의 스승님은 어, 힐링여행자 어, 유튜브 채널입니다. 어, 여기서 어, 처음에 알게 되었고 이후에 또 수많은 영상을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투자 마인드는 어떻게 갖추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또 삶을 사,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뭐 철학 등 어, 많은 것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어, 늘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어, 힐링여행자 이 채널에서 어, 레그넘 투자자문의 이춘광 대표님이 나오셨는데요. 어, 좋은 내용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 중에서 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어, ETF 투자의 장점을 어, 다섯 가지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투자금 회수 안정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어, 개별 종목은 상장 폐지가 되거나 거래 정지가 되면 갑자기 돈이 필요해도 찾아 쓸 수가 없습니다. 어, 이티에프도 물론 상장 폐지, 폐지가 될 수는 있는데요. 최소한 시가총액이 오십억 이상인, 어, 이티에프를 그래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어, 천억 원 이상 되는, 어, 종목들이라 상장 폐지될 염려가 없습니다. 어, 더군다나 매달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티에프에 문제가 생기면 뭐 어느 정도 발견을 해서, 어, 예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운용의 투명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별 종목은 투명성을 논할 필요가 없죠. 어, 펀드와 비교했을 때 펀드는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이 종목을 알려면 그 판매하는 곳이나 운용사에 직접 요청을 해야 공개를 해 주는데요. 그것도 다 공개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일부에서만 공개를 합니다. 설령 공개를 한다 하더라도 현재 시점에 어떤 종목에 어떤 비중으로 투자한다 이렇게 세세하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요. 삼 개월 전 종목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 알려주지도 않고 종목 중에서, 어, 탑 텐, 어, 열 개 정도 이렇게 알려주죠. 그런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는 뭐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서 검색만 딱 하면 어떤 종목에 얼마만큼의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바로 현재 시점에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운용의 투명성이 분명하다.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분산 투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의 분산도라고 표현하는데요. 이티에프는 최소 열 개 회사를 기본으로 묶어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많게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것 중에는 S and P 오백 같은 경우가 오백 개 회사고 나스닥 백 같은 경우가 백 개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ETF 자체가 이미 열 개 또는 뭐 삼십 개, 뭐 백 개 이렇게 여러 회사에 투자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게다가 우리는 뭐 종목 하나, ETF 하나만 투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저만 해도 어, 나스닥 백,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테크탑 텐, 뭐 이차전지, 뭐 등등 여러 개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또 서너 개 정도만 돼도 분산 투자의 어떤 차원이 달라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투자 비용의 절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뜻이죠. 어, 특히 펀드에 비해서는 삼분의 일 이하, 어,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어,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면서 비용이 절감된다라고 볼 수 있죠. 비용이 절감된다라는 것은 달리 말한다면 우리의 수익이 높아진다라는 뜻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펀드를 투자했는데 일 년에 수수료가 삼 퍼센트다. 그러면 우리가 십 년간 투자한다라고 보면 일 년에 삼 퍼센트니까 십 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비용만 절감이 되더라도 우리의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과 같은 셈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기대 수익률의 안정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변동성에 비하면 이티에프의 변동성은, 어, 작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러 회사가 묶여져 있기 때문이죠. 어느 특정 회사가 많이 올랐다면 다른 회사는 조금만 오를 수 있고 또 다른 회사는 오히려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다 보니, 어, 한 회사의 종목이, 어, 들쭉날쭉 하는 거에 비해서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작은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많은 회사에 투자하기 때문에, 어, 분산이 되고요. 게다가 또 좋은 점은 삼 개월마다, 어, rebalancing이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또 조정해서, 어, 유지를 해줍니다. 결국 우리가 기대하는 수익률을, 어, 가져가는 데 있어서 개별 종목보다는 훨씬 안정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ETF 투자가 좋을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어, 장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든 내용을 종합, 종합해 봤을 때, 어, 마음 편안하게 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ETF 투자야말로 노후 준비를 위한, 어, 최고의 효과적인 투자 상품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